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고양 아람누리 아람극장입니다. 관객과 예술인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할 이곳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텅 빈 상황인데요. 관객과 예술인을 온라인으로 연결하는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호랑이 모양 고기는 무슨 맛일까? 지글지글지글지글 앞으로 두 번.
들어간다. 춘수가 낙낙일 때.
감사합니다. 고양문화재단에서 함께하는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를
어디 있어서 살 수가 없어.
인사하고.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 고양문화재단의 정재왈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올해 코로나19가 그야말로 기습처럼 들이닥쳤습니다. 문화예술계통에는 그야말로 직격탄이 된 것 같은데요. 고양시에서도 3대 축제 중에 하나인 고양 호수예술축제가 취소돼서 아쉬움이 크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무척 아쉽습니다. 특히 올해는 그 새로운 프로그램들, 좀 변화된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마련했고 준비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펼쳐보지 못해서, 펼쳐드리지 못해서 되게 좀 아쉽긴 한데요. 비단 뭐 고양 호수예술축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화예술의 다른 사업들까지도 같이 지금 어려움에 처한 있는 현실이어서 뭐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돌파구를 마련할지가 문화예술계통에서 또 큰 숙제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 일단 언택트는 많이 들어봤는데 온택트는 새로우면서도 생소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온택트는 온라인의 on과 그다음에 컨택의 택, 요 두 단어를 조합해서 만든 새로운 말이죠.
네.
언택트 그러면 이제 비대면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비대면 활동으로 해서 문화예술계 활동들이 전면적으로 이렇게 축소되거나 위축된 상황들을 극복하는 방식으로서 그러면 온라인을 활용해서 그런 참여의 기회를 또 감상의 기회를 충분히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고민한 끝에 이제 새롭게 시도한 것이 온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비록 현장에서 예술을 만날 수는 없지만 온라인에서도 그 감동을 오롯이 느껴보고자 하는 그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 이 프로젝트가 또 지역 문화예술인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고양문화재단에서도 지역 문화예술인들을 위해서 예산 계획을 바꿔가면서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다고 들었거든요. 코로나19 상황이 금방 끝나면 좋겠지만 사실 장기화될 거라는 전망도 많은 상황에서 지역 예술인들에게 또 어떤 지원을 계획하고 계신지요?
네. 그 새로운 또 이런 위기, 뭐 이거는 새로운 또 기회의 시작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문화예술 활동이라는 것이 반드시 비대면 활동으로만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충분히 이렇게 온택트한 거죠. 온택트한 상황 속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방법들을 찾을 수 있구나 하는 어떤 측면에서는 새로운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사업이 당초 계획됐던 사업들을 중단을 해야 되느냐 고민하는 와중에 그러면 새로운 돌파구를 좀 온라인 속에서 찾다 해서 이제 언택트를 시작을 한 거고요. 이걸 해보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또 그동안 이렇게 기회가 이제 잃을 뻔했던 우리 지역의 예술가 분들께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지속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고민하게 됐고, 내년에는 어쨌든 이런 활동들이 더 내용적으로 좀 충실해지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혜택의 어떤 범위가 좀 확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단계적 지원의 어떤 방식들을 좀 견고하게 이렇게 좀 짤 계획입니다. 예.
네, 이런 노력들이 문화예술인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끝으로 문화예술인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제가 감히 사실 우리 저 고생하시는 어려움에 처한 문화예술 그 우리인들한테 위로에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좀 제가 많이 좀 부담스러운데요.
좀 크게 이렇게 좀 이제 큰 시각에서 말씀드리면 역사적으로 문화예술은 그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사회의 분위기들을 이렇게 바꿔주는 촉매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에 불어닥친 이 예기치 않은 코로나19의 상황이긴 하지만 좀 더 어렵더라도 이런 문화예술이 갖고 있는 사회적인 기능, 역할들에 대한 것들을 좀 되새기면서 자부심을 갖고 이 어려움을 좀 같이 참고 극복하자, 이렇게 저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덕담 겸 위로 겸 그다음에 응원 겸 뭐 이렇게 약속 겸 이렇게 해서 두루두루 제가 말씀을 올립니다. 네.
고양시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셔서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꽃과 호수 그리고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고양시 출신이거든요. 고양시 출신으로서 저도 응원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 고양 호수예술축제가 취소돼서 아쉬움이 큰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는 고양시의 많은 문화예술인들을 온라인에서 만날 수 있는 무대입니다. 고양 호수예술축제 유튜브에 보다 많은 콘텐츠들이 업로드되니까요. 코로나19로 단절된 무대 온라인으로 만나보시죠. 코로나19 시대 무엇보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고양 드림 온택트 스테이지가 고양시의 문화예술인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